네, 오늘은 이사야서 49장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49장은 하나님께서 이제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고 그 메시아가 이스라엘 민족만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 열방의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의 사람들을 다 구원할 메시아다라는 것을 오늘 이사야서 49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자기들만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류와 모든 민족을 다 구원할 메시아를 계획하셨던 거죠. 그 메시아는 도대체 그러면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가? 모든 인간의 속박으로부터, 모든 억압과 속박으로부터 구원할 구원자입니다. 자, 그 속박과 억압이라는 건 그럼 궁극적으로는 뭔가? 바로 죄입니다. 죄로부터의 속박, 죄로 인해서 오게 되는 억압, 그 억압과 속박으로부터 이제 해방시켜줄, 다시 말해서 죄에서 구원하여 줄 메시아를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셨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의 뜻을 그 성경 안에서 발견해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성경을 백날 읽고 그 연구를 했어도 성경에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순간도 사람들이 다 성경을 읽습니다. 성경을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고 계시는가, 나에게 뭘 원하시는가를 발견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 사모하는 마음을 여러분들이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말씀에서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는 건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새벽 성경 강독 시간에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 말씀을 그래서 읽는 겁니다. 새벽 기도라고 제가 하지 않고 새벽 성경 강독이라고 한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설교를 듣기는 듣는데 자기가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을 결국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새벽 성경 강독에 반드시 제 설교를 들으려고 하시지 말고 여러분들이 꼭 성경책을 가지고 오셔서 직접 여기 교회에 나오시지 못한다 할지라도 집에서 이 영상을 보시면서 성경책을 가지고 와셔서 성경책을 반드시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49장 제가 쭉 읽어가면서 할 텐데요. 26절까지 있어서 제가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1절부터 26절까지 다 읽어보시고요. 제가 중요한 부분만 넘어가면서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절을 보겠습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여기 이스라엘이 뭡니까? 이스라엘의 원래의 뜻은 하나님과 사람과 더불어 겨루어 이긴 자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과 대결해서 하나님을 이긴 사람, 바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죠. 바로 야곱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야곱의 또 다른 이름이죠. 야곱이 그 얍복강 나루에서 하나님이 보낸 사자와 씨름을 하잖아요. 그러다가 결국은 그 씨름에서 천사를 이기려고 하니까 천사가 환도뼈를 쳐서 위골시키잖아요. 그래서 그 야곱이 다리를 절게 되는데, 그 이후에 하나님의 천사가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어보니까 야곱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네가 네 이름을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러면서 네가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긴 자다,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다, 사람들과 더불어 싸워 이긴 자다, 이런 뜻인데요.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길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길 수가 없죠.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겨루어서 이겼다 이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축복받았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과 겨루어서 죽지 않고 축복을 받은 사람, 바로 이스라엘, 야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곱의 축복이다, 여러분 노래도 있잖아요. 야곱의 축복.
야곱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바로 하나님과 만났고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이제 선택하시고 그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전 인류를 구원하시는 일을 하시는 거죠. 똑같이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고 또 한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한 관심이 있으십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개입해 오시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고 우리의 삶에서 열매 맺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제 6절을 보겠습니다. 6절로 넘어와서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실 일을 말씀하시는 건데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는 일은 아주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더 큰 일을 하시는데 어떤 일을 하시는가? 예수님을 이방의 빛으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모든 그 은혜를, 구원의 은혜를 이방인들에게 다 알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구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그 도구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다문화 가정들이 있잖아요. 물론 저도 다문화 가정이죠. 제 아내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본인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교회에, 우리 교회에 이제 다문화 가정들이 일본 가정도 있고 또 필리핀 가정도 있고 다문화 가정들이 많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말씀을 읽을 때 남다른 감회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방의 빛으로 세우셔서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일에 나를 사용하시고 또 우리 에벤에셀 교회를 사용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요, 우리 여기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요, 전 세계 사람들, 모든 이방인들까지 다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부름받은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우리가 열심을 내서 바로 내가 이방의 빛이다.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방의 빛으로 부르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열심히 복음 증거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 다음 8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하리라. 여러분, 여기 은혜의 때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뭘 얘기하는 거 하냐면 바로 희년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뭔가 하면 나사렛에 있는 한 회당에 들어가셔서 성경책을 읽으셨는데 그때 펴서 읽으신 부분이 어딘가 하면은 이사야서 61장이었습니다. 이사야서 61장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희년에 대한 선포입니다. 희년 선포. 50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희년에는 어떤 죄를 지어서 그 노예가 되고 뭐 노비가 됐다 할지라도 50년이 돼서 그 희년이 되면 다 거기서 포로가 해서 이제 풀려나서 자유의 몸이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땅을 그 누구한테 팔았다고 해도 그 땅을 다시 원주인한테 돌려주는 게 바로 희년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속박으로부터 모든 억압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날, 바로 은혜의 때죠. 그걸 이제 우리가 희년이라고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바로 그 일을 선포하신 거예요. 이제 모든 속박과 억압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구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구원은 뭐로부터 구원입니까? 죄로부터의 구원이고 사망으로부터의 구원이죠. 그래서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한 사람들이 되었고 우리는 죄로부터 또 사망으로부터 자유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이죠. 여러분, 죄의 결과는 죽음입니다. 심판이고 죽음입니다. 그러나 죄 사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그 끝이 구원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멘입니까? 바로 구원의 방주가 되시는 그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 쭉 읽어보시고요. 14절을 제가 이제 읽겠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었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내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정말 아끼시고 챙기시는지요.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16절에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손바닥에 그 이름을 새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다 구원하셨다. 우리의 죄를 구원하셨다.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잖아요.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자기 아들을, 누가 자기 아들을 생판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아들을 내어준단 말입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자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돼서 오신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분을 우리가 신앙하고 믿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기 하나님께서 모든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들을 마치 손바닥에 새긴 것처럼 그렇게 항상, 그리고 또 엄마가 그 어린 자식을, 젖먹는 자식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느냐, 잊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게 부모가 자식을 잊을 수 없듯이, 부모가 늘 그 자식을 위해서 헌신을 아끼지 않듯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자, 조금 건너뛰어서 22절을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뭇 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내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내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이제 포로된 상태에서 자유를 주시고 이제 회복시키셔서 이제 다른 모든 열방들이 그 이스라엘을 칭송하고 이스라엘에게 복을 빌어줄 것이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최종적인 승리, 사탄과의 최종적인 그 싸움에서 승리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고난과 굴곡이 있죠. 영적인 싸움도 날마다 계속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사탄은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사탄은 예수님의 그 의로움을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선은 반드시 악을 이기고 승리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어떠한 영적인 전투에도 영적인 싸움에도 우리가 예수님만을 의지하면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최종적으로 우리가 주님이 베푸시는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우리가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착하고 충성된 사람들이라는 그런 칭찬을 듣게 될 것입니다. 원하기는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오늘 하루도 정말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한 가지, 지금 이 시대가 참 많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특별히 지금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직장도 잃고 또 실직에 두려움에 또 심지어 목숨을 끊는 그런 사람들도 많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은 절대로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낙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믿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을 지키실 것입니다. 반드시 이 고난의 때가 지나가고 나면 반드시 회복될 때가 옵니다. 그 회복이 빨리 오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원하기는 오늘 하루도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믿으시고 오늘 믿음으로 이 말씀을 의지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